안녕하세요, 채달입니다. 오늘은 핸섬잭팟 DLC에서 나오는 찢어발기는 뉴켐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세팅을 좀 짜봤어요. 근데 이 뉴켐이라는 녀석이 생각보다 물건입니다. 확실히 재미가 있어요. 지금 나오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일단 한 발 한 발 쏘는 게 거의 핵폭탄급 그런 이펙트가 나오기 때문에 진짜 폭탄을 떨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요 녀석을 사용하는 아마라 세팅입니다. 사실 크게 특별한 세팅은 딱히 없습니다. 그냥 이 뉴켐이 있으면 되고요. 일단 데미지가 상당히 높은 편이죠. 16,178. 물론 이온 캐논에 비해서는 조금 낮은 편입니다. 근데 그건 이온 캐논이 너무 넘사벽인 거고 16,178, 16,000대만 해도 상당히 높은 편이죠. 아래쪽에 무기 설명란 있죠. 설명란에 폭발 데미지 반경이 또 있는데 이 폭발 데미지 반경도 바뀝니다. 지금 1200 이상으로 가는 걸 먹어본 적이 없긴 한데 제가 먹은 것 중에 가장 반경이 넓은 녀석입니다. 직접 사용해 보면은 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폭발이 일어나면 주변이 조용해지고 폭발 소리만 크게 들리는 이런 그 연출이 있죠. 그래서 발사해서 이 탄이 터질 때마다 진짜 폭탄이 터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녀석이에요. 자, 일단 장비 세팅을 먼저 봅시다. 무기는 뉴켐이고요. 뉴켐의 세례 옵션이 Phase Cast를 사용하고 나면 이제 무기 데미지가 250% 증가하는 그런 세례 옵션을 갖고 있고요. 쉴드와 수류탄은 몇 번째 계속 똑같습니다. 부식 트랜스포머, 화염 fastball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클래스 강화는 Phase Jerker를 사용을 했는데 저커에 이제 보조 옵션이 세 가지가 범위 데미지, 무기 데미지, 멜리언 무기 데미지 이렇게 세 가지가 붙어있죠. 여기에다가 범위 데미지 반경이 붙은 클래스 강화를 쓰면은 물론 더 좋겠죠. 더 좋은데 안 좋아요. 이게 뭔 개소리야. 왜 안 좋냐면은 범위 데미지 반경이 이미 충분히 넓습니다. 이게 폭파 무기다 보니까 가까이에서 터트려버리면 자살이 될 수가 있어요. 멀리서, 아주 멀리 멀리서 폭격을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한다면은 큰 문제가 없겠지만 보통 몹들은 달려들잖아요. 뭐 제사장이나 팅크 이런 아이들은 달려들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을 노리려고 이제 조금이라도 가까이 던지는 순간 적도 죽고 나도 죽고 같이 터져버리는 거죠. 범위 데미지 반경은 웬만하면은 전투의 편의성을 위해서 넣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유물은 소매치기를 사용을 했습니다. 뭐 왜 사용했는지는 다들 아시겠죠? 이 뉴켐도 중화기 무기이기 때문에 최대 탄약이 35발, 36발이었나? 아무튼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물론 이제 저처럼 트랜스포머를 사용을 하신다면은 어느 정도 이제 탄 절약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직접 굴려보니까 트랜스포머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고 한 라운드에 한두 번 정도만 이게 주먹질 해가지고 쓰면 되더라고요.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뉴켐이란 녀석은 범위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랩을 써도 좋고 캐스트를 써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랩 세팅과 캐스트 세팅 따로 나눌 수도 있지만 뭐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스킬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스킬 트리는 신비한 맹습 트리와 원소주먹 트리만 탈 거예요. 격투 트리를 타지 않는 이유는 뭐 맨 마지막에 나오니까 그때 가서 설명하도록 하고요. 우선 맹습 트리를 먼저 봅시다. 자, 첫 번째로 가해 스킬과 폭력적인 테피스트리 스킬, 요 두 가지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는 가해 스킬보다는 이 폭력적인 테피스트리 스킬을 좀 더 추천하고 싶네요. 왜 그러냐면은 이 뉴켐이란 녀석이 기본 깡 데미지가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속성 무기이지만 그 세례 옵션, 쉴드와 수류탄의 세례 옵션 있죠. 그걸로 이제 속성을 챙겼을 때 상태 이상을 걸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나오는 도트 데미지가 상당히 높아요. 이 정도 데미지는 뭐 배드에스건 세레몹이건 그냥 두면 알아서 녹아버리는 데미지죠. 이런 도트 데미 없이 세레몹처럼 이제 체력이 많은 녀석을 때려잡으려면은 안 그래도 탄이 부족한데 한 녀석한테 탄을 여러 발 쏴야 하는 그런 아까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도트 데미지를 이용을 하는 거죠. 가해 스킬은 하나로 묶기에 그 전이 데미지를 올려주기 때문에 그랩을 사용할 때는 상당히 좋은 스킬이지만 세레몹을 상대할 때는 조금 데미지가 부족할 수가 있어요. 테피스트리로 상태 이상 확률을 올려주면은 아까 그 무식한 도트 데미지, 그 데미지로 세레몹을 금방 녹여버릴 수가 있습니다. 저기 아래쪽에 있는 각성 스킬을 찍은 이유도 뭐 이것과 같은 이유죠. 각성 스킬은 이제 러쉬 중첩의 효율을 올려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테피스트리와 조합을 했을 때 상태 이상 확률을 좀 더 올려줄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빠른 손 스킬에 세 포인트를 다 넣어줬는데 이건 뭐 중화기가 보통 재장전 시간이 길기 때문에 그걸 줄여주기 위해서 넣어준 거고요. 맹습에선 특별한 스킬들은 뭐 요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원소주먹 트리인데 무속성 무기지만 독특하게 주입 스킬을 찍지 않았습니다. 보통은 주입으로 그 무속성 데미지, 일반 데미지를 일부를 최대한 40 몇 퍼 되죠? 40% 정도를 속성으로 바꿔주고 폭풍 스킬의 속성 데미지 증가, 요 효과와 합쳐서 데미지 총량을 올려주는 그런 방식을 사용을 하는데, 근데 그렇게 찍어주면은 아래쪽에 들불 스킬을 찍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포인트가 모자랍니다. 들불 스킬을 찍어주는 이유는 일단 스킬 효과가 상태 이상을 걸어주면은 주변의 적에게 전이가 되는 효과죠. 그 주입을 찍어서 한방 데미지를 올려주는 것보다 그 체력이 많은 적들, 뉴캠으로 처리하기 힘든 적들 있죠. 여러 마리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녀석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이 들불 스킬을 찍어주는 거예요. 물론 데미지를 더 올려주고 싶다고 생각하신다면은 뭐 들불 대신에 주입을 찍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무차별 스킬을 3개를 찍어줬는데 이 뉴켐이 투사체 판정입니다. 이 도비탄 효과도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한 발로 두 발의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한 발 한 발이 강력한 중화기에서는 이게 굉장히 좋은 겁니다. 물론 그랩을 썼을 때 도비탄이 생길 확률이 좀 더 높기 때문에 그랩을 안 쓰면 도비탄이 잘 안 뜨긴 하지만요. 그래서 이것도 그랩을 사용하신다면은 필수로 찍어주셔야겠지만 캐스트를 쓰신다면은 다른 스킬로 돌려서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지탱 스킬은 회복이죠. 회복 스킬인데 이건 캐스트를 사용할 때는 지탱 스킬을 이용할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다른 체력 회복용 무기를 들고 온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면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랩 세팅을 하실 때만 찍어주시면 돼요. 이게 무속성 무기를 사용하는데 지탱을 어떻게 받냐? 지탱 스킬 효과를 어떻게 받냐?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무속성 무기를 써도 하나로 묶기를 썼을 때 그 전이 데미지 있죠? 그랩을 걸고 주변에 적한테 전이가 되는 그 데미지가 속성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체력 회복이 돼요. 그리고 뉴켐이 기본적으로 깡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두 개만 찍어줘도 한 방에 풀피가 됩니다. 근데 이제 적이 한 명만 남았거나 한 명만 그랩에 걸렸을 땐 이럴 때는 체력 회복이 안 되니까 신경 쓰셔야겠죠. 자, 액션 스킬은 이제 그랩 세팅했을 때는 당연히 하나로 묶기에 고요한 마음 세팅을 하겠죠. 캐스트 세팅할 때는 이제 캐스트에 영혼 탈취를 씁니다. 영혼 탈취가 이제 주력으로 체력을 회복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격투 트리에 좀 투자해서 청명이나 삼사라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 스킬들은 전체 체력 아니면 잃은 체력의 퍼센트로 체력을 회복해주는 거라 최대 체력이 적으면 효율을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최대 체력을 올려줘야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격투 트리에 투자하는 스킬 포인트가 너무 많아지니까 맹습이나 원소주먹 트리에서 데미지에 투자해야 할 스킬 포인트가 부족해지겠죠. 그래서 딱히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채달이었습니다.